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견자희입니다. 저는 오늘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민트 브로콜리 파인애플 피자 일 판이요.
말만 번지르라고. 치즈 피자 한번 구워봐. 소스랑 치즈만 뿌리고 여섯 조각으로 말이야. 어? 동그랗게? 다 발라라 그냥. 이렇게 해자인 데 없다. 어, 재료값이 드는구나.
견 스튜디오.
저희 아빠가 채식주의자예요. 내 야채랑 과일은 안 좋아해요. 버섯은 좋아하는데. 뭐라는 거야? 알아서 먹어라. 내 재료값이 얼마나 많이 드는지 알았다. 알아서 먹어라. 복불복이야. 치즈 많이 있는 데는 많이 먹고 아닌 곳은 네 사정이다 이 말이야. 먹어. 치즈를 하나도 없잖아요. 무슨 소리야?
타타타타나.
피자야. 네, 고객님 복불복이에요. 알아서 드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먹어.
타타타타나.
피자가 엉망이래? 저희 업계에선 보상입니다.
친친.
태반 치반. 별다줄? 태반 치반? 태반 치반? 끝이야? 아? 뭐 연초범 같은 게, 씨. 새싹 모양이다, 씨. 얘 따 먹어라. 예. 뭐야, 이게? 뭐야? 네, 페퍼로니만 있는 거요. <clears throat> 이게 먹고 살려면 어쩔 수가 없어. 정말이야. 나도 억울하다고. 응. 조도날이야. 치즈 넣지 말고 well done. 페퍼로니 반, 소세지 반. Well done. 호이. 아, 맛있겠다. 이렇게 맛있는 피자 또 어디 있을까? 에휴, 조도날이야. 치즈빵 반에 다른 반은 그냥 빵이요. 아, 드, 어, 어, 맛있게 드세요. 어, 대답하셨네? 취향 존중. 페퍼로니와 소시지 피자를 오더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런 사람이에요. 하, 그냥 좋게 그냥 달라고 그래버리면 아무런 말도 안 할 텐데. 그걸 그렇게 막 하니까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이 말이지. 주먹이다. 이런 사람이 주먹이야. 주는 대로 먹어. 아! 감사. 개, 개빡치네. 도우만 드세요. 예.
하와이안 민트 초코 피자 하나 주세요.
으, 무슨 말씀이세요? 피자 뉴스!
따다다다다.
얼마 전 자라는 단어가 피자의 줄임말로써. 무슨 광고가 저러냐? 치지 않는 펩이요. 에? 아, 말을 다 줄여! 알아서 먹어라. 아, 요즘 젊은이들 이렇게 말을 다 줄이고 그래? 이거 못 알아먹게 시리. 어?
민, 초, 자, 피. 그러니까 제 말은 민트 초코에 자유와 희망을 담아주세요.
으, 민트 싫어. 유제품은 넣지 말고요. <laughs>
어른들이 눈물보라든지 제이엠티 볼 때 이런 기분인가?
자희님도 많이 안 늘었어요. 네? 저 늙었냐고요? 아니요. 참 특이해. 페퍼로니 반, 버섯 반이요. 치즈 없이. 페퍼로니 반, 버섯 반. 가자. 페퍼로니 반. 피자로 인해 삶의 본질을. 버스로니 피자요. 피자 자르지 마시고요. 이제 저 말이 뭔지 알 것 같아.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아, 자꾸 반반 주려고 그래. 헉, 설마 버세로니! 그냥 먹네. 아하하, 귀여워. 네가 딱 오 달러만 준 값으로 줄 거야. 세상에 공짜란 없단다. 알아서 먹어. 주문을 쉽게 쉽게 하면 빨리빨리 만들 수도 있고 그러는 거예요. 양파. 알아서 먹어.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누가 돈에 하고 왔는데? 오늘은 기분이가 좋군. 장사가 잘 되겠어. 애엄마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말이야. 음, 아주 참된 사람이야. 왜 앞집 피자집 주인이 성격이 더러운지 알겠음.
버섯, 소시지, 페퍼로니, 치즈 모든 걸 다 피자에 넣어주세요. 모든 걸? 있는 거 전부 주면 되나? 다 먹어. 아주 그냥 돼지대 그냥. 그냥 다 먹어. 가지도 있어. 이런 거 처음이지? 특별히 많이 넣어줄게. 치즈도. 이야, 이건 진짜 나도 이렇게 안 먹어. 어서오세요. 올리버 <laughs> 말씀하시는 겁니까? 버섯, 올리브, 양파요? 아, 버섯, 올리브, 양파 말씀하시는구나. 어, 그러니까 양파를 같이 조화롭게 드시고 싶으시다는 말씀 제가 잘 새겨듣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여기는 원플원 행사 없나요? 후졌네.
고객님, 호의는 둘리가 아닙니다. 고객님, 아시겠어요? 음. 올리버영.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주문이 너무 이상해. 도저히 못 버티겠어.